이거 그거 아니에요? 언니가 알려준 애교 특훈 중에 하나였는데.
모 방송에서 웃는 방법 한쪽을 찡그리고 한번 지금 해주세요.
이쪽 눈보다 이쪽 눈을 조금 더 많이 찡그리면 돼요.
하나, 둘.
네, 아니 이거 배워서 자, 모두 한 번씩 따라해 보실래요?
안 되겠네. 몽둥이가 더 잘한 느낌.
도전해보세요. 근데 반대는 안 되지 너.
반대는 되죠.
진짜 해봐.
한번 보여줘.
아, 네.
아, 으흥, 으흥이야.
반대는 안 돼.
여러분, 으흥이에요, 으흥.
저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
맞아요?
맞아요?
하나, 둘, 셋.
네, 반대로 해볼래요?
아, 네.
여기 바빠요. 여기 둘이.
아니 이게 봐봐, 이게 한쪽은 되게 잘 돼? 되게 잘 돼. 근데 이렇게 입이 막 이렇게 돼.
안 되는 쪽.
응.
하나, 둘, 셋. 나 왜 두 줄 안 되지?